안녕하세요, 퇴사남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휴머노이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 불안한 증시 속에서도 로봇 관련주 쪽에 수급이 들어왔었는데요. 자, 그런 상승을 만들어냈었던 이슈가 바로 노란 봉투법 통과. 아, 이런 이슈가 로봇 관련주 쪽에 수급이 들어오기엔 충분했다 생각이 되고요. 어, 로봇 관련주들 중에 레인보우로보틱스, 그리고 뭐 로보티즈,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이런 대표적인 종목들 보유하고 계실 거란 생각이 되는데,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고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들, 자, 이런 시점들 어디인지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어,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자, 공장에는 이제 휴머노이드, 자, 기업 플랜비를 꺼냈습니다. 음, 이런 이슈로 인해서 아무래도 일자리가 음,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고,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이런 기업들, 대기업들은 속도를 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중국이 엄청나게 어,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연구가 엄청나게 가파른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나라도 뒤처질 수만은 없다 생각이 돼요. 이미 생산 라인에 이미 수십 대가 휴머노이드 자리를 하고 있는 상황. 자, 인건비가 십분의 일 정도의 수준밖에 되지 않는, 자, 결국에는 로봇이 우리 일자리를 빼앗을 수밖에 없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어요. 결국에는 취업, 음, 부족할 수밖에 없다. 난 일자리를 잃게 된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어, 이런, 어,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일 년 내에 등장을 한다고는 하는데, 뭐, 인공지능 내장한 휴머노이드, 이렇게 임신? 아, 이거는, 글쎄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 실제로 가능한 일인지, 어, 가능하다면 뭐, 어, 글쎄요. 예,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말은 되게, 어, 그럴싸한 상황인데, 이거는 일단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왜 휴머노이드인가? 음? 우리가 왜 지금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가? 미국, 그리고 중국, 우리나라, 그리고 글로벌 기업 전 이 시장 주목이 되고 있는 이유는 블루오션이에요. 그쵸? 아직 어, 가파른 상승, 이 궤도를 찍고 내려오는 이 레드오션이 아니라 이제 점차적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블루오션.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점점 세계가 이목을 음, 집중을 하는 게 아닌가. 어, 로봇 사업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면 소프트웨어, 로봇의 두뇌죠. 음, 두뇌. 이런 칩이 장착이 될 거고, 어, 하드웨어로 보게 된다. 그러면 뭐 팔과 다리, 어, 몸체, 어, body죠, body. 자, 이걸 통합한 개념이 바로 physical 에이아이다. 자, 이 physical 에이아이의 끝판왕이 바로 휴머노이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휴머노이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삼성, 음, 삼성 든든한 지원을 받고 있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현재 바닥 구간에서 박스를 치고 있는 상황. 자, 이런 상황에 여러분들을 물량 모아 가셔야 된다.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는 잠재적 가능성이 충분한 종목이다. 제가 계속 언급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되는, 현재 시점에서 매수해야 되는 구간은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이다. 알려드렸죠? 일 차 매수 구간. 자, 이미 이 앞전에 요런 흐름과 동일한 음, 박스를 치고 있는 상황. 그리고 나와주는 대폭 상승. 자, 반드시 한번 이런 모습이 앞에서도 그려질 거예요. 지금 오지 않을 이 십이만 삼천칠백 원 요 구간에서도 이미 한 차례 잡아드렸었죠. 상승 나오기 전에 찝어드린 거라 지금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해 놓으셔야 된다. 여러분들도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해 놓으셔야 된다. 알려드렸어요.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 자, 이렇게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최근 나왔던 타점, 자, 이 타점을 제외하고도 앞에서도 여러 차례 알려드렸던 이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 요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담아내셔야 된다. 저 팔월 이십일일 날에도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이십오만 삼천 원일 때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 이 금액에서는 여러분들 이렇게 기억하고 매수해야 된다. 이십오만 육천 원 기억할 것, 이십오만 육천 원 신규 진입 가능 구간. 그리고 나서 이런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그쵸? 자, 지금은 로보티즈, 로보티즈, 엘지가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는 이 로보티즈, 그쵸? 강한 상승 나와 주었습니다. 아, 이것도 역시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주가의 변동성이 어, 굉장히 활발하게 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의 시선이 로보티즈에 쏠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만 사천, 아, 칠만 사천오백 원, 이것도 제가 최근 요 타점, 이 타점 다 잡아드렸죠. 요 라인 보셔라. 자, 이미 오지 않을 저점 제가 이 구간에서 잡아드렸다. 이 구간이 삼만 원대입니다. 삼만 원 구간에서 올라오면서 이탈 없이 보셔야 되는 라인들, 이런 대응들 다 도와드린 거예요. 이게 기존에 그어드리면서 대응을 도와드렸던 흔적이다. 그 이후 주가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 주었어요. 그 상승을 만들어내고 다시 한번 상단에서 그어드린 칠만 사천오백 원. 이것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로보티즈 어디서 잡아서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렇죠? 최근 팔월 오일 영상 보이시죠? 팔월 오일날 올려드린 거 칠월 삼십날 영상이에요. 칠만 사천사백십구 그대로입니다. 라인은 변동이 없어요. 제가 설정해드린 라인에 변동이 없는 상황. 이런 상황 속에 이렇게 음? 타점 나오잖아요. 그쵸? 이런 타점들, 이런 구간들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하신다. 그러면 오늘 같은 수익, 최근에 십만 원 돌파했던 요런 금액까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끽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상승 나오고 오늘 하락이 나왔지만 여러분들 괜찮아요. 음, 지금 괜찮습니다. 거래량이 어, 줄어, 줄어들면서 투매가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 자, 이렇게 투매가 나왔지만 결국에 갈 길 가는 겁니다. 음. 자, 저점에 잡아 놓으신 분들은 현재까지 지금 엄청난 수익을 만끽하고 있고, 로보티즈 앞으로 더 상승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저점을 잡으신 분들은 지속 홀딩, 당연히 홀딩 하시면 되겠고, 수익은 더욱더 커져 갈 거고, 지금 이 시점 신규 진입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앞에서 나와 주었던 이 박스, 이 박스 구간, 여기서 다시 상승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 일 차 신규 진입하시면 되겠고요. 자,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싶다, 좀 기다리고 싶다, 난 더 저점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의미 있는 구간에서 잡으시면 돼요. 칠만 사천오백 원.
자, 이 구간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으나, 자, 온다 그러면 일 차 매수 반드시 해줘야 되는 구간이 칠만 사천오백 원이다. 자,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로보티즈는 이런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음, 박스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웬만하면 훼손하지 않을 거예요. 빠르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설정해드리는 이 라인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이 라인 구만 원, 이 구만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빠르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것이고요. 구만 원을 이탈해서 내려온다. 그러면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겠죠. 이렇게 다소 시간이 필요한, 추가 상승에 대한 시간이 필요한 부분. 하지만 저점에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칠만 사천오백 원. 일 차 매수 타점에 기회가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말고 들어오셔가지고 텔레그램 방에서 대응을 받아보시면 된다. 제가 영상을 다시 찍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이 시점들, 상승이 이미 나온 시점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아보시려면 들어오셔, 오셔가지고 기다리시면 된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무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운영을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로보티즈 이외에 두산 로보틱스도 제가 일정 구간에서 계속 알려드렸어요. 자, 사 놓았으면 되었다. 여기입니다. 사 놓았으면 되었다. 그리고 앞에서도 설명드렸던 구간 오만 구천 원 구간이에요. 어, 로봇, 어, 두산 로보틱스는 협동 로봇의 일 인자죠. 음, 협동 로봇의 일 인자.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음, 협동 로봇의 일 인자예요. 어, 산업용 로봇의 시장 정체로 인해서 에이아이 기반 로봇 경쟁에 뛰어들기 위해 최근에 원엑시아, 음, 원엑시아를 인수했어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모습들 역시 휴머노이드 사업 진출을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추후 기대가 되는 부분이에요. 어, 두산 로보틱스도 현재 강한 상승을 만들어주고 중단부에서 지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 기나긴 박스를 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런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앞에 그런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 거예요. 이 앞전, 이 앞에 여기서도 동일한 이런 변동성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이런 변동성 이후에 이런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 거예요. 결국에는 뭐 삼성, 어, 이슈, 그쵸? 이런 인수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지만 그 이후 추가적인 확실한 도장을 찍었던, 자, 이런 어떻게든 상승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에 잡아 놓으셔야 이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레인보우 움직이고 있는 시점에서 일 차 목표가는 사십 얼마요? 삼만 원 보고 있다. 그리고 로보티즈는 뭐 현재 어, 엄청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끝은 알 수 없습니다. 이 끝은 주포만이 알 수 있어요. 세력, 그렇죠? 주가를 끌어올리는 세력, 이 주포만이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대응을 해가면서 가야 된다. 로보티즈는 매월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상승 이런 것에 항상 대응을 해야 되고 대비를 해야 됩니다. 자, 어느 구간이 상승의 끝이고 어느 구간의 하락의 시작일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받아보시라는 이야기고, 두산로보틱스 역시 중단부에서 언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모릅니다. 자, 한번 움직이기 시작했다 하면 두산로보틱스 역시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줄 것이고요. 어, 대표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런 상승 만들어내는 거, 자, 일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한번 수급이 붙어주기 시작하면 주가를 끌어올리는 건 일도 아닙니다. 자, 그 이전에, 이렇게 끌어올리기 이전에 자, 이런 매집이 들어왔다. 지금 두산 로보틱스도 이런 매집, 자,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시간을 거쳐낸 이후에 이런 상승, 자, 단숨에 나와요. 어, 기다렸던 시간이 무색해질 정도로 가파른 상승 나옵니다. 휴머노이드 세계적으로 이, 이목이 집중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두산로보틱스 지금 굉장히 좋은 움직임 보여주면서 오만 구천 원 이탈 없이 아까 알려드렸던 요 구간들, 그쵸? 요 구간 그냥 사놓으면 되었다. 오만 구천 원. 그 이후 움직임 어떻게 됐나요? 자, 이렇게 상승 나옵니다. 그쵸? 다시 한 번의 기회를 줄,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다시 와준다 그러면 오만 구천 원 여러분들은 반드시 일 차 매수 진행하셔야 되겠고요. 자, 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런 라인들 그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일 차 매수 진행한 이후에 대응만 받아보시면 된다. 오만 구천 원에 대한 대응, 받아보시고 나서 이렇게 수익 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변함없는 라인에 대한 대응, 이런 대응이 뭡니까? 여러분들 매수하고 어? 또는 제가 사인 드리는 매도, 이런 것만 알고 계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 알려드렸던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그리고 로보티즈, 두산로보틱스, 자, 반드시 가지고 가야 되는 대표적인 종목이다. 그리고 따라서 올라올 수 있는 뭐 이런 로, 유일 로보틱스 이런 것도 제가 타점 다 알려드렸고요. 올라오기 전에, 그죠? 자, 이런 올라오기 전에 이런 모습들 박스 치고 있는, 자, 이렇게 견고하게 박스를 치게 되면 크게 하락이 나오지도 않아요. 음. 그리고 뭐 하이젠 알엔엠, 하이젠 알엔엠도 엄청나게 바닥 구간에서 이미 흔적 이런 거 보이시죠? 이미 앞전에 다 제공을 해드렸다. 만원대부터 알려드렸고 다섯 배 치고 올라온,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익절 할 수 있게 수익 챙겨가면서 하자, 이런 사인도 드리고, 그 익절한 물량으로 눌림 이런 구간 왔을 때 다시 잡아가고 삼만 천 원만 보면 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음. 다시 만원까지 왔으면 만원대에 다시 살 수 있겠지만, 자, 이렇게 오지 않는데 어떻게 만원에 삽니까? 그러면 이 앞에 성장 가능성을 보고 일정 구간에서 우리도 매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상승이 나올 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 매수하지 않고 나는 만원에 살 거다라는, 자, 이미 이렇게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고 시세가 끝나서 만원 왔어. 그럼 그때 사실 건가요, 여러분들? 그때 매수하는 거는 뭐 어떤 투자를 하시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이런 가능성이 보이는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클로본 역시 동일합니다. 여기 초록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잡아드린 거예요. 그 이후에 강하게 탄력 받아서 엄청난 상승 만들어냈고, 자, 동일하게 오지 않아요. 이렇게 이 의미 있는 이 구간에서 박스를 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잡아드리고 있다. 미리 들어와 계셔가지고 여러분들 타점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수익 내는 데는 뭐 문제가 없다. 돈 버는 데는 이렇게 돈 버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자금이 묶여서 운영을 할 수가 없다? 이것도 역시 제가 도와드리고 있죠. 텔레그램 방에서 최근에 미장 단타 운영하고 있잖아요. 팔월 초부터 현재 육박하고 있는 미장 단타 누적 수익률 팔월 초부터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삼백오십 퍼센트 단타만 운영한 거예요. 자, 이런 손익률, 응? 손실과 수익률, 이게 어, 열 시 반, 보통 평균적으로 열 시 반에 시작을 해서 열두 시 또는 길게 가져가면 한 시, 이때 승부를 내곤 합니다. 그러면 거의 뭐 두세 시간이에요. 두세 시간 만에 이런 수익률 만들어낸다. 그리고 뭐 손실이 발생을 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수익으로 메꿔낸다. 보이시죠? 손실이 발생을 했지만 수익으로 메꿔낸다. 그렇게 온 수익, 누적 수익률이 삼백오십 퍼센트예요. 아직 팔월 대략 한 삼 일 정도 남, 남아있죠. 삼 거래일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오늘까지 해서 삼 거래일 정도 남아있는데, 어, 제 목표는 오백 퍼센트입니다. 백오십 퍼센트 남아있는 누적 수익률, 여러분들, 어, 누리고 싶으시다. 누리고 싶으시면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는지 집중 사인을 먼저 드리고, 이렇게 열 시 삼십이 분 집중 사인을 먼저 드리고 나서 이렇게 바로 종목이 나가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 찾아서 대기하고 계시다가 종목 찾아서 이 해당 금액 제가 드리는, 기다렸다가 드리는 요 시점에 여러분들 매수만 진행하면 된다. 그 이후에 실시간으로 대응 다 도와드리고 있고, 손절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면 손절을 진행하고, 그 추가적인 다음 종목, 음, 이런 종목을 드리고 나서 수익이 바로바로 나지 않는다. 그럼 일단 손절하고, 손절하고 그리고 나서 빠르게 상승 나올 수 있는 거 이렇게 체크해 드린 다음에, 자, 그리고 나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면서 슈팅 나왔다. 근데 이렇게 나온 슈팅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이 캔들 하나가 이십칠 퍼센트짜리예요. 우리나라 증시 하루 상한가 삼십 퍼센트죠. 그런데 이게 장중에 이런 수익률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도 하루 만에 덮을 수 있는 거고, 자, 이렇게 수익 나오고, 음, 제가 좀 매매가 좀 꼬이거나 좀 시간상, 음, 뭐 특별한 수익이 나오지 않을 것 같다 하면 이렇게 그냥 그만둡니다. 이렇게 그만두고, 어, 뭐 하루를 마감을 하는 상황이고요. 음, 미장 단타 하고 난 이후 이렇게 수익 인증. 자, 보세요. 손실이 이렇게 발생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으로 덮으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단타 포지션의 매력이에요.
손실이 발생을 했지만 바로 수익으로 메꿀 수 있는, 자, 이런 게 굉장히 여러분들 자금 회전하는 데는 좋다. 그쵸? 그리고 이분도 홍콩 파머, 음, 마지막에 드렸던 종목, 자, 이것만 뭐 수익 인증을 하신 건지 모르겠으나 이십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미장 단타 이렇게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는데 제가 손실 발생했던 구간 이거 합쳐도 십사 퍼센트예요. 플러, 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그쵸? 손실 수익으로 메꿀 수 있는 이십 퍼센트. 손실 봤다 하더라도, 그쵸? 그러면 플러스 육 퍼센트. 하루에 육 퍼센트. 내가 이십 퍼센트 다 못 먹었어도 손실 나온 거 메꾸고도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쌓아가는 단타 예수금입니다. 이런 예수금 가지고 중장기 포지션 눌렀을 때 매수하고, 상승 나왔을 때 대기하고, 또 눌렀다 박스권에서 매수하고, 음, 기다리는 동안 상승, 강한 상승 나오지 않고 기다리는 동안 단타 치면서 누적 수익률로 비중 쌓아 가셔라. 이런 걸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비중 늘리는 방법과 손실 최소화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 음? 자금을 쌓아 나가서 여러분들 비중 늘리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제가 텔레그램 방이나 영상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 미장 단타를, 미장 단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야 돼요. 실시간으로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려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음, 놓칠 수 있는 수익들 전부 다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다. 어, 미장 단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는 곳이 있나요? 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저는 어, 이렇게 누적 수익률, 음, 잡아들여가면서 여러분들 목표 오백 퍼센트 달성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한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안 돼도 어떻습니까? 누적 수익률이 현재 삼백오십 퍼센트가 육박을 하는데, 그쵸? 안 된다 하면 구월 달에 다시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것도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무료라고 남겨주시면은 미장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는지 미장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바로 수익 나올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수익 즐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 아시겠죠? 자, 오늘도 미장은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자금 회전이 빠르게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오늘 국장에서 손실 보셨던 분들 하루 역전 하실 수 있도록, 이 말은 인생 역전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인생 역전을 하루 만에 시켜드릴 수는 없습니다. 음, 이거는 음, 알고 계셔야 되고, 그 인생 역전은 아니지만 하루 손실 봤던 하루 역전 내가 시켜드린다. 아시겠죠? 자, 이런 것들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음, 휴머노이드 앞으로 전망 밝고 자금 회전 하셔가지고 비중 실어 가실 수 있도록 이런 것들 도와드릴 테니까, 자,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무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